이제 모의고사 좀 적응됐어? 환영해, 고1들! 요즘 우리나라에서 이제 노벨 문학상 받으신 한강 작가님이 이제 나오면서 엄청나게 노벨상에 대한 이런 관심들이 많아졌지요. 자, 이 글도 처음에 또 노벨상을 수상하신 한 학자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노벨상이라는 게 정말 엄청나게 아주 인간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우리 인간 세계나 인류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이론들이나 연구를 이제 달성하신 분들께 드리는 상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허버트 사이먼은 어떤 것을 이제 주장을 하셨냐면, recognizing our limitation in information, time, and cognitive capacity. 자, 지금 봐봐. 인지적인 능력과 정보, 그리고 시간, 이런 것에서의 우리의 한계를 인지한 것으로 노벨상을 타신 겁니다. 뭐, 지금은 굉장히, 뭐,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사실 이때는 이분이 이미 돌아가셨어요. 2016년 출생이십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때는 시대를 앞선 발견이었던 거지. 이 인지의 한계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우리가 그걸 못하지. 멀티태스킹. 아, 전 되는데요. 아니요. 너네가 하나에 집중해서 하는 것만큼 이렇게 효율이 안 나. 멀티태스킹을 하면. 저는 되는데요. 그런 사람도 있을 수는 있지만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인지의 한계 뭐가 있을까? 컴퓨터 메모리를 생각해봐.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있는 그런 저장할 수 있는 정보가 한정적이잖아. 컴퓨터나 스마트폰도 그런데 우리의 뇌도 그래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 그거 뭐 벼락치기 하면 되게 잘 될 것 같지만 그 많은 지식을 벼락치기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선생님이 조금 느리게 올리는 이유가 있어요. 느리게 올리는 것도 이거 한꺼번에 다 보고 머릿속에 안 들어갑니다. 한 지문 한 지문씩 차곡차곡 쌓아나가라고 조금 느리게 올리면서도 좀 마음이 좀 나는 좀 그래. 차곡차곡 쌓아나갔으면 인지적 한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게다가 너네가 영어 한 과목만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 국어도 하죠. 수학도 하죠. 과학도 하죠. 사회도 하지. 역사도 하지. 그치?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쌓아 올라가는 게 중요해. 그래서 인지적 한계, 이것을 발견하신 분 그것으로 노벨상을 탔다. 알아두시면서 as we lack the resources to compute answers independently. 자, 이제 여기서 되게 중요한 어휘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 compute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봐봐. 일단은 여기에서의 as는 because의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무엇이 부족합니까? 자원이 부족합니다. 무슨 자원이 부족할까요? 이 to부정사 앞에 the resources를 꾸며줘서 앞에 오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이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럼 해석 어떻게 됩니까? 독립적으로 해답을 계산할 그런 자원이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we distribute, 우리는 분배합니다. The computation across the population. 그 우리 전체 인구에 걸쳐서 across 전체 인구에게 the computation 그 계산을 분배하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병렬 구조 distribute 그리고 solve the answer 그리고 해답을 풀어냅니다. Slowly 천천히 generation by generation 세대에 걸쳐서. 자, 근데 지금 봐봐요. distribute하고 solve하고 병렬 구조인 것도 보시지만 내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진짜 중요한 포인트 바로 뭡니까? compute랑 computation입니다. 자, 이걸 내가 지금 계산하다 혹은 계산으로 지금 해석을 했는데 사실 여기에서는 compute, computation 얘네들은 그냥 숫자를 계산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게 숫자 계산이 아니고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다. 알았지? 문제를 해결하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요거 꼭 기억해둬라. 요 compute, compute. 자, 이건 보면은 지식의 축적과 축적 그리고 문제 해결, 해결을 위한 사고 과정을 사고하다. compute는 생각을 하다. 그리고 요 computation은 그 사고의 과정을 얘기합니다. 알았지? 이게 그냥 산수 계산, 어떤 수리적 계산이라고만 생각하면 이게 우리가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여기서 compute and computation. 자, 이거는 지식의 축적, 문제 해결을 위해서 사고하고 그런 사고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사고를 하는 사고하기 위한 그런 자원이 부족해서 그래서 전체 인구들에게 한번 그 사고의 과정을 나눠줘 보고 그리고 그 세대에 걸쳐서 그 어떤 해답을 천천히 풀어내는 거예요.
요 과정을 우리는 이제 역사적으로 쭉 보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한 명 한 명이 과학적인 능력부터 시작해서 모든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물건들의 원리도 다 알고 얼마나 복잡하고 알 게 많아. 힘들지. 근데 각자의 탤런트가 다르잖아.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문과형 인간 그리고 이과형 인간 나눠지잖아. 그치? 근데 모든 사람한테 다 알아야 돼. 그럼 우리는 머리가 한정적인데 어떻게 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전체 인구들에게 그 복잡한 계산을 분배합니다. 어떻게 대학에 가서 아니면 본인의 어떤 의욕이나 욕구에 맡겨서 접하고 자기가 땡기는 그런 주제에 뛰어들 수 있도록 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서 세대에 걸쳐서 어떤 해답을 천천히 풀어내게 합니다. Then 그렇게 하면 all we have to do, 우리가 해야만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바로 뭡니까? Socially learn the right answer. 바로 그 올바른 해답을 사회적으로 배우는 것이다. 자, 그럼 봐봐. 이게 뭔 소린가? 라고 했을 때 앞에서 뭐라고 했니? 우리가 인지적 능력 혹은 어떤 그 자원이 부족해서 그래서 모든 인구들한테 나눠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세대에 걸쳐서 해답을 천천히 풀어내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그 세대에 걸쳐서 해답을 천천히 풀어내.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게 됩니까? 사회를 통해서. Socially learn이라고 했지. 사회를 통해서 적절한 지식과 답을 전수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원래 이 all we have to do는 목적어가 없고 대시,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시 있었어야 됐는데 이게 생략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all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고 주어, 동사 하는 식으로 해서 주어가 동사해야 할 모든 것은 이라는 것이 주어로 나오잖아. 그러면 그 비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보어로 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런 문형이 있는 거예요. 아니, to부정사가 나와도 괜찮아. 여기서도 all we have to do is to socially learn 이렇게 해도 되지만 주어가 이렇게 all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우리가 해야 주어가 동사해야 할 모든 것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때는 그냥 비동사 다음에 보어 자리에 굳이 to부정사가 안 나와도 동사 원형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괜히 이게 틀렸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법으로 나왔을 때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이제 경험과 지식을 사회적으로 배우는 거 바로 뭐야? 경험과 지식을 전수하고, 그치? 전수하고 기술과 정보가 축적되고 전달되는 것. 그리고 어떠한 방식으로든지 남이 하는 걸 보면서 모방하고, 모방하고 또 이게 규범화된, 사회 규범화되는 이러한 모든 과정들이 우리가 사회적으로 배우는 것에 예가 됩니다. 알았지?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올바른 해답은 사회적으로 이러한 방식들로 배우는 것이다. 자, you don't need to understand. 자, <laughs> 여러분, 나 이거 지금 애들 가르칠 때 좀 힘든 부분이에요. Don't need to. 자, 이거 뭐랑 같지요? 조동사로 need not이라는 게 있는 거 압니까? 그래서 자, 이거 뒤에 동사 원형 오고요. 이건 need not. 그래서 만약에 주어가 3인칭 단수인데도 need에 s가 안 붙고 그냥 need not 이렇게 쓰였다. 그럼 이건 조동사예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거는 don't have to 하고도 같습니다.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예요. 그리고 얘네는 뭐랑 다릅니까? Must not하고는 다릅니다. Must not은 해선 안 된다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당신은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How your computer or toilet works. 자, 의주동이지. 당신의 컴퓨터나 그런 toilet, 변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You just need to be able to use the interface and flush. 당신은 그냥 그 인터페이스를 사용할 줄 아는 것만을 필요로 하고 그리고 변기에 물을 내릴 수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인터페이스 바로 무엇을 뜻합니까? 사용자가 직접 다루는 부분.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를 쓰면서 뭐 워드 작성하고 저장하고 뭐 이렇게 사진 picture 이렇게 뭐 캡처해가지고 copy and paste하고 뭐 이런 것 정도까지는 알 필요가 있겠지만, 그렇지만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굳이 다 everybody 알아야 될까요? No, 그럴 필요 없는 겁니다. 알겠죠? All that needs to be transmitted 까지가 또 주어부가 되면서 자, 뭐 하는 것. 자, 여기서는 all that 주격관계 대명사절이네요, 대시. 그래서 needs to be transmitted. 수동태죠. 전달될 필요가 있는 것들은, 전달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Which button to push. 자, 의 그리고 to부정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죠. 그래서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하는지입니다. Essentially, how to interact with technology. 그러니까 그 기술과 상호작용하는 방법도 되겠죠. 자, 지금 보면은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렇게 병렬로 나왔지요. 그리고 원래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의문사의 의미가 들어오면서 뭐 언제 할지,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 뭐 이렇게 해석이 됐지만 how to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뜻이 더 있습니다. 뭐뭐 하는 방법으로도 해석이 됐죠. 그래서 기술과 상호작용하는 방법이 바로 전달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Rather than 뭐보다는 how they works. 그 기술들이 어떻게 작용하는가 보다는. 알겠지? 그러니까 사용하는 방법만 우리가 알면 되잖아. 굳이 우리가 컴퓨터의 모든 기술을 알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And so, 그렇다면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And so, 그렇다면 instead of holding more information than we have a mental capacity for and indeed need to know 까지를 보겠습니다. 자, we have mental capacity 하면 우리가 정신적인 수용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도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 대신에 instead of가 나왔지. 뭐뭐 하는 대신에죠. 그리고 실제로, indeed, 실제로 need to know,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보다도 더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요거 문장 구조 잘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need하고 have하고 병렬 구조입니다. 알겠지? 우리가 어떤 정신적 수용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것보다도 더 많은 정보를 가지는 것 대신에, 그럴 필요가 없다고 했잖아, 앞에서. 그런 것 대신에 we could dedicate, 우리는 우리의 뇌를 바칠 수 있습니다. 무엇에? 우리 무엇에 바칠 수 있어? Our large brain. 우리의 이 큰 두뇌를 dedicate A to B지요. 어디에 바쳐요? To a small piece of a giant calculation. 그 거대한 계산의 작은 조각에 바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아까 calculation, computation이랑 똑같은 겁니다. 아까 computation 내가 뭐라고 했지?
여기 했잖아. 지식의 축적, 문제 해결을 위한 사고 과정이라고 했지. Computation이랑 똑같은 말입니다. 요 calculation도 수의 계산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수의 계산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런 식으로 어떤 그 지식의 축적이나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하는 그런 그 거대한 사고 과정이 있을 거냐. 우리 인류를 위한 그 사고 과정의 어떤 자그마한 한 부분에 우리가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거야. 나의 적성이 맞고 나의 구미가 땡기고 나의 흥미가 땡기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그 분야에서 내가 나의 역할을 해냄으로써 이 인류가 필요한, 사람들이 필요한 거대한 이런 지식의 축적 그리고 문제 해결, 이것의 한 조각을 우리가 이제 우리의 뇌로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쓸데없는 잡다한 것, 우리한테 필요 없는 잡다한 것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맡겨놓고 그런 의미가 됩니다. 알겠지? 와우, 요즘 많이 어려웠어. 그 다음에 we understand things. 우리는 이해합니다. Things well enough to benefit from them. 우리는 그 사물들로부터 이득을 얻기에 충분할 정도로 그 사물들을 잘 이해합니다. But 그러나 all the while 그러면서 we are making, 우리는 만들고 있습니다. Small calculations that contribute to a larger whole, 더 큰 전체에 기여하는, 자, 주격관계대명사절이죠. 기여하는 작은 그런 계산들이라고 했지만 지식 축적, 문제 해결, 그런 작은 지식 축적, 문제 해결을 우리는 지금 그러면서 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Calculation의 의미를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We are just doing our part. 우리는 그냥 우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doing 말고도 playing도 나올 수 있겠죠. Playing our part 되겠죠. In larger computation for our society's collective brains. 자, 집합적인이라는 collective 나왔습니다. 요거 나오면 선생님이 항상 같이 외워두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Respective라고 하는 거예요. 자, respective는 개별적인입니다. 그리고 은근히 앞으로 여러분들 기출문제를 푸시거나 아니면은 어떤 그 수능 특강 라이트나 올림포스 내지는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이런 거 수업 들을 때 collective하고 respective하고 같이 이렇게 대응적으로 나오는 지문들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암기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사회의 더 집합적인 큰 두뇌를 위해서 그 두뇌들의 더 큰 computation, 더 큰 지식 축적과 그리고 문제 해결에서 우리는 우리의 부분을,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나만 해도 그렇잖아. 나는 영어의 지식과 그리고 글을 잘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나의 문해적 능력, 그리고 설명하는 이런 능력으로 지금 여러분들의 지식 축적에 열나 애를 쓰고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나한테 수학을 하라고 하면 못합니다. <laughs> 수포자, 난 못해, 못해. 수학하시는 분이 그렇게 위대하게 느껴질 수가 없어요. 자, 이런 것처럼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에 각각 이렇게 해나가면서 이 사회가 점점 점점 발전해 나가고 이러는 거고요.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 사실 우리 남편이 좀 약간 천재 소리 듣거든요. 근데 생활지능은 나보다 떨어져. <laughs> 진짜야. 뭐, 아무리 컴퓨터 잘하고, 해킹 잘하고, 그럼 뭐해? 나처럼 이런 능력은 조금 아니다. 그러니까 다 각자의 탤런트로 이 사회에 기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고요. 자, 그것을 우리 돌아가셨지만 이 노벨상 타신 분, 이분은 허버트 사이먼이죠. 허버트 사이먼 이분은 인지적인 능력에서 우리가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일찍이 간파하셔서 이것으로 노벨상을 타신 겁니다. 그러니까는 모든 걸 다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가한테 맡기면서, 그리고 나도 어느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되는 거고요. 참 희한하게도 이제 한 50 넘어서 60 넘으신 분들, 노인분들까지도 이렇게 뵈면은 뭔가 하나의 전문 분야가 다 있으십니다. 회사를 다니셨건 안 다니셨건 집안 살림만 하셨건 간에 한 가지 분야에서는 특출난 지식과 그런 능력이 있으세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지문이었습니다. 자, 30번이었습니다. 뭐로 출제가 될까요? 일단은 주제요 볼 수 있겠죠. 그죠? 주제요. 그리고 네, 어법 나올 수 있겠습니다. 어법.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봤을 때, 자, 요 then 하는 요 문장 있죠? 요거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and so 하는 요 문장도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요 문장은 저는 서술형이라고 봐요. 서술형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서 또 동시에 순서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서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문장의 위치, 순서. 그리고 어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해석할 때 특히 computation, calculation, 우리가 아는 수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지식의 축적, 문제 해결을 위한 사고를 하는 그 과정을 얘기한다 라는 것 말씀드렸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주제요를 준비할 때 꼭 기억해야 할 내용, 바로 주제 뭘까요? 개인의 인지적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 지식을 분배하고, 그리고 분배하고 학습하는 방식. 이것이 바로 주제가 되고요. 영어 제목으로 한번 보자면 영어 제목 두 개 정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영어 제목은 자, collective 이 단어 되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집단적인 learning, 학습과 and distributed knowledge in society. 이것도 되고요. 아니면 how societies solve problems 무엇을 통해서? Through collective. Collective 되게 중요한 단어였어요. Collective knowledge. Collective 이거 꼭 선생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저기 respective랑 꼭 같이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게 이제 제목으로 좀 적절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 어휘, 어법 말씀드리고 서술형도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순서 보지요. 자, 지문을 조금 줄여서, 그렇지. 지문을 조금 줄여서 이렇게 보면 더 이거 보기가 편해요. 자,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C, 그 다음에 중간에 P, 그리고 이렇게 A 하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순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꽤 길었죠. 근데 나는 여기서 정말 내가 마음이 떨렸던 건 computation이랑 calculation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하는가 그게 되게 많이 걱정이 됐었어요. 자, 30번이었습니다. 빨리빨리 나갈게요. 31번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댓글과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저에게 아주 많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누구 한 분 딱 올려주시면 그렇게 그날 하루는 기분이 좋고 우리 학원생들한테 자랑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저한테 용기와 희망을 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저의 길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